난카이트로프 대지진, 후지산도 깨어날까? 일본을 위협하는 난카이 트로프 지진. 그런데 이게 단순한 지진이 아니라고요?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거대한 지진이 후지산 분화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천칠백칠 년 호에이 대지진이 일어난 직후 실제로 후지산이 폭발했었죠. 당시엔 거대한 지각 충격이 지하 마그마를 자극해 분화를 일으킨 것으로 분석됩니다. 이번에도 그런 시나리오가 반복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난카이 지진이 일으키는 지각 스트레스와 압력 변화는 후지산뿐 아니라 규슈 일대 화산들까지 연쇄적으로 반응시킬 수 있다고 해요. 지진으로 도시는 무너지고, 이어 화산이 폭발하면 하늘은 화산재로 뒤덮이고, 마치 재난 영화 같은 일이 현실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지금이 바로 대비해야 할 시간이다. 감사합니다.